원유 가격이 하락하면 주식시장이 붕괴되는 것인지 데이터 그 자체로 살펴봅시다. 원유 선물이 상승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연동되죠? 미달러 선물이 상승하는 거죠. 미달러 선물이 상승할 때 주식시장은 하락하죠. 따라서 원유 선물하고 미달러 선물하고 연동되니까 원유 선물이 상승할 때, 원유 가격이 상승할 때 주식시장이 하락하는 거죠. 미달러 선물과 원유 선물이 비정상적으로 핫머니에 의해서 연동되고 있는 거죠. 파란 선으로 나타나는 게 원유 선물, 빨간 선으로 나타나는 게 미달러 선물이에요. 2021년 5월서부터 두 개가 연동돼요. 근데 이게 말 자체가 되지 않죠. 인류의 금융 역사를 보게 되면 단 한 번도 이와 같은 현상이 발생된 적이 없어요. 미달러가 강세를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미달러의 단위로 가치가 측정되는 물가는 하락하죠. 미달러가 강세를 나타내게 되면 물가가 하락해야 돼요. 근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미달러가 강세인데 원유 가격 상승, 미국 물가 급등. 2021년 5월서부터 현재까지 물가와 미달러가 연동되고 원유 선물과 미달러 선물이 연동되는 현상이 진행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매우 중요한 내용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죠. 현재 그러면 원유 선물이나 미달러 선물 중에 하나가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 두 개가 같이 움직이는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상식적으로 알 수 있게 되죠. 과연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자, 저희는 2023년 10월 10일 날 공개방송을 통해서 이와 관련된 내용을 공유를 했어요. 그 파란 선으로 나타나는 게 미국의 기준금리예요. 금리가 높아지네, 기업들의 이자 부담이 증가되네, 이렇게 되면 투자가 감소되죠. 투자가 감소되면 원유 수요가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원유 가격은 하락하게 되죠. 금리가 올라가면 원유 가격이 꺾여요. 금리가 올라가면 원유 가격이 꺾이고, 금리가 2022년 03월서부터 미국이 올렸죠. 그러니까 2022년 05월 전후부터 원유 가격이 이미 꺾였죠. 그러면 금리가 고금리이기 때문에 원유 가격이 하락할 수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파란색 선, 이 원유 가격이 지금 하락하는 것은 정확히 표현하면 핫머니가 선물시장에서 원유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 돈을 벌겠다는 원유 선물 매도 포지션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은 맞는 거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바로 즉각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미달러 선물하고 원유 선물하고 연동되는데 이거는 잘못된 거다. 근데 원유 선물을 봐보니까 지금 미국이 고금리니까 원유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게 맞네. 그러면 저 미달러 선물이 지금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미달러 선물과 원유 선물이 연동되는데 원유 가격은 고금리에 하락할 수뿐이 없으니까 지금 하락하면 돈을 벌겠다는 선물 매도 포지션이 진행되는 게 맞고, 그럼 얘가 잘못됐다는 거죠. 뭐가 잘못됐냐면 어떻게 물가가 급등하는데 미 달러가 강세를 나타나게 되냐.
이게 잘못됐기 때문에 지금 정상화를 만들기 위해서 미달러를 하락시키는 과정이 진행되면서 여전히 원유 선물과 미달러 선물이 연동되게 돼요. 자, 여기까지 얘기를 듣게 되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원유 가격이 하락하면 주식시장이 폭락한다는 것은 과거 얘기죠. 2021년 05월 이전까지는 인류의 금융 역사 속에서 원유 가격이 하락한다, 물가가 하락한다, 미달러 가치가 강세다, 미달러 가치가 강세면 주식시장은 하락했지만 그 현상이 2021년 5월에서부터 달라졌다는 거죠. 이 한 장의 그림으로 우리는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죠. 원유 선물이 상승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연동되죠? 미달러 선물이 상승하는 거죠. 미달러 선물이 상승할 때 주식시장은 하락하죠. 따라서 원유 선물하고 미달러 선물하고 연동되니까 원유 선물이 상승할 때, 원유 가격이 상승할 때 주식시장이 하락하는 거죠. 원유 가격이 하락합니다. 미달러 선물이 하락하는 것을 의미를 하죠. 주식시장이 상승합니다. 원유 선물이 상승한다는 것은 미달러 강세를 의미를 하게 되죠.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하락해요. 지금은 무엇입니까? 10월 1주차 이후 미달러 선물이 하락하고 원유 선물이 하락합니다. 주식시장이 그래서 상승합니다.